네가 나를 향해 오고 있다는 건 이미 저 멀리서부터 알아차렸지만 네게서 그 어떤 악... 보아하니 도움이 필요한 것 같군. 바로 본론에 들어가는 건가? 좋다. 어둠에 숨어 있다면 최적의 타...
당신을 믿어요.
느끼기도 전에 끝나 있을 거다. 완벽히 준비된 사람은 거의 없다.
머나먼 이국 땅에서는 오직 달만이 나의 벗이로구나.
어둠에 숨어 있다면 최적의 타이밍을 기다려야.
날카로운 검.
리베르토 다 파르델로.
오랜 시간 정해진 시여, 너에게 생명을 부여하노라.
Non voltarti indietro. 어둠에 숨어 있...
긴장 풀어요. 당신을 믿어요.
느끼기도 전에 끝나 있을 거다.
전 박하유 향기가 느껴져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언덕이여. 지금까지 본 적 없던 세계를 묘사하겠어. 날카로운 검.
최적의 타이밍을 기다려야 한다.
때가 되었다. 밤이 오리라. 맑음과 고요함은 모든 것을 통치한다.
Addio, straniero. 어둠에 숨어 있다면
걱정할 필요 없어요.
최적의 타이밍을 기다려야. Non voltarti indietro.
아, 좋아.
제발 좀.
바로 본론에 들어가는 건가? 좋다. 최적의 타이밍을 기다려야.
걱정할 필요 없어요.
당신을 믿어요.
Non voltarti indietro.
협조 감사합니다.
Addio, straniero.
맑음과 고요함이 모든 것을 통치한다.
그만.
날카로운 검, 당신을 믿어. 날카로운 검이여. 맑음과 고요함이 모든 것을 통치한다. 맑음과 고요함이 모든 것을 통치한다. 머나먼 이국 땅에서는 오직 달만이 나의 벗이로구나.
어둠에 숨어 있다면 최적의 타임 어둠에 숨어 있다면 Non voltarti indietro. Liberto da Pardello. 느끼기도 전에 끝나 있을 거다. Coglione. 최적의 타이밍.
긴장 풀어요. 걱정할 필요 없어요.
Addio, straniero.
하,
Non voltarti indietro.
숨 쉬세요.
당신을 믿어요. 날카로운 검.
우리 모두에겐 잠깐의 평화가 필요해요.
머나먼 이국 땅에서는 오직 달만이 나의 벗이로구나. 머나먼 이국 땅에서는 오직 달만이 나의 벗이로구나.
티, 슈, 티, 슈, 어, 어, 어.
아, 좋아. 여기요, 방.
안 돼.
시야를 확인할게요.
날카로운 당신을 믿어요.
최적의 타이밍.
맑음과 고요함이 모든 것을 통치한다.
Non voltarti indietro.
오랜 시간 전해진 시여, 너에게 생명을 부여하노라.
그게 네 마지막 기회야.
걱정할 필요 없어요. 긴장 풀어요.
어둠에 숨어 있다면.
돌아와. 협조 감사합니다.
Addio, straniero. Non voltarti indietro.
걱정할 필요 없어요.
날카로운 검이여.
최적의 타이밍을 기다려야 한다.
아,
맑음과 고요함이 모든 것을 통치한다.
Liberato dalla paura.
괜찮아요.
긴장 풀어요.
당신의 미 날카로운 검이여.
전 박하유 향기가 느껴져요.
머나먼 이국 땅에서는 오직 달만이 나의 벗이로구나. 맑음과 고요함이 모든 것을 통치한다. 아! 그대들을 위해 기도할게요. 적은
시야를 확인할게요.
어둠에 숨어 있다면 최적의 타이밍을 기다려야.
당신을 믿어요.
Non voltarti indietro.
머나먼 이국 땅에서는 오직 달만이 나의 벗이로구나.
Liberato dalla paura.
그만.
날카로운 검이여.
긴장 풀어요.
당신을 믿어요. 머나먼 이국 땅에서는 오직 달만이 나의 벗이로구나.
숨 쉬세요.
맑음과 고요함이 모든 것을 통치한다.
어둠에 숨어 있다면 최적의 타이밍을 기다려야.
날카로운
느끼기도 전에 끝나 있을 거다.
머나먼 이국 땅에서는 오직 달만이 나의 벗이로구나.
Addio, straniero. Cazzo.
지금까지 본 적 없던 세계를 묘...
걱정할 필요 없. 긴장 풀어요.
때가 되었다. 밤이 오리라.
전 박하유 향기가 느껴져요. 숨 쉬세요.
어둠의 숨 최적의 타이밍을 기다려야.
걱정할 필요 없어요.
Non voltarti indietro. Liberto da fardello.
숨 쉬세요.
날카로운 검이 당신을 믿어요.
우리 모두에겐 잠깐의 평화가 필요해요.
머나먼 이국 땅에서는 오직 달만이 나의 벗이로구나. 오랜 시간 전해진 시여, 너에게 생명을 부여하노라.
티, 슈, 티, 슈, 어, 어, 어.
죽음이 내게 바랐던 평화를 안.
꼬마.
바로 본론에 들어가는 건가? 좋다. 어둠에 숨어 최적의 타이밍을 기다려야.
날카로운 검이여.
Non voltarti indietro.
맑음과 고요함이 모든 것을 통치한다.
완벽히 준비된 사람은 거의 없. 느끼기도 전에 끝나 있을 거다. 그게 네 마지막 기회였다.
당신을 믿어. 날카로운 검이여.
어둠에 숨어 있다면.
머나먼 이국 땅에서는 오직 달만이 나의 벗이로구나. 오랜 시간 전해진 시여, 너에게 생명을 부여하노라.
Liberato dalla paura.
당신을 믿어요. 날카로운 검이여.
긴장 풀어요.
머나먼 이국 땅에서는 오직 달만이 나의 벗이로구나. 내가 가장 사랑하는 언덕이여.
숨 쉬세요.
지금까지 본 적 없던 세계를 묘사.
걱정할 필요 없어요. 긴장 풀어요.
때가 되었다. 밤이 오리라.
숨 쉬세요. 하,
걸려네.
우리 모두에겐 잠깐의 평화가 필요해요.
암살자에게 맡겨라.
아티, 슈, 티, 슈, 어, 어, 어.
Non voltarti indietro. 최적의 타 어둠에 숨어
긴장 풀어요.
느끼기도 전에 끝나 있을 거다. Liberato dal fardello.
전 박하유 향기가 느껴져요.
죽음이 내게 바랐던 평화를 안겨주기를. Requiescat in pace. 보아하니 도움이 필요한 것 같군.
평화가 우리와 함께하길. 날카로운 검이 당신을 믿어요.
긴장 풀어요.
오랜 시간 정해진 시여, 너에게 생명을 부여하노라. 맑음과 고요함이 모든 것을 통치한다.
협조 감사합니다.
어둠에 숨어 있...
걱정할 필요 없어요.
최적의 타이밍을 기다려야 완벽히 준비된 사람은 거의 없다.
전 박하유 향기가 느껴져요.
Liberato dalla paura. 갇혀.
괜찮아요. 그대들을 위해 기도할.
정말 흥미진. 너도 봤어?
평화가 우리와 함께하길.
긴장 풀어요.
최적의 어둠에 숨어 있다면
협조 감사합니다.
느끼기도 전에 끝나 있을 거다. Non voltarti indietro.
녀석들은 제단의 아이들보다
발소리가 들리는군.
시야를 확인할게요.
어둠의 수 최적의 타이밍을.
걱정할 필요 없어요.
Addio straniero. Liberto da fardello.
협조 감사합니다. 긴장 풀어요.
날카로운 그-
걱정할 필요 없어요. 저항하지 마세요.
오랜 시간 정해진 시 너에게 생명을 부여하노라.
전 박하유 향기가 느껴져요.
괜찮아요.
어둠에 숨어.
당신의 날카로운 검이여.
Non voltarti indietro.
긴장 풀어요. 걱정할 필요 긴장 풀어요. 협조 감사합니다. 돌아와. 돌아와. 우리 모두에겐 잠깐의 평화.
최적의 타이밍을 기다려.
걱정할 필요 없어요. 티, 슈, 티, 슈, 어, 어, 도.
느끼기도 전에 끝나 있을 거다.
협조 감사합니다.
어둠의 숨 최적의 타이밍을 기다려.
당신을 믿어요.
Liberato dalla paura. 완벽히 준비된 사람은 거의 없다.
녀석들은 제단의 아이들보다
시야를 확인할게요.
Non muy tardi in Liberto da Pardello.
협조 감사합니다. 협조 감사합니다. 머나먼 이국 땅에서는 돌아와. 오직 달만이 나의 벗이로구나.
완벽히 준비된 사람은 거의 없다.
협조 감사합니다. 그만, 전 박하유 향 숨 쉬세요. 티, 슈, 티, 슈, 오.
느끼기도 전에 끝나 있을 거다.
저항하지 마세요.
Liberto da Pardello. Addio, straniero.
그대들을 위해 기도할게요.
네가 나를 향해 오고 있다는 건 이미 저 멀리서부터 알아차렸지. 음, 새로운 암살검에 개량한 총?